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의 최우리입니다. 오늘 분석한 코인은 신퓨처스 코인인데요. 제가 이번에 신규 코인이니만큼 중요 정보를 가지고 왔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공유드릴 거니까 지금부터 집중해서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먼저 지금 차트를 보시면은 21원 정도로 저번에 이번 급상승 이후 다시 한번 조정이 되고 계속해서 이뤄지는 모습입니다. 그래도 계속 그 자리 근처에서 유지를 하고 있는데요. 상장빔은 제대로 맞고 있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다들 거래량이 초반에 엄청나게 들어왔었죠. 아쉽게도 이후의 거래량, 오늘 건으로 보면은 다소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 경우는 바로 조정이 올 수가 있겠죠. 이 신규 코인의 특징 중 하나로 비슷한 흐름을 보였고, 이거는 우연이 아니라 세력의 반복 패턴이라고 하는 건데요. 그러면 저희는 언제 이게 오른다는 걸 알 거냐는 겁니다. 사실은 이 신규 코인은 이전에 차트 내역이 없다 보니까 차트 분석하기 꽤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에 가장 중요한 건 정보이고, 이 정보 싸움으로 신규 코인의 흐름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저는 당연히 신규 코인을 메인으로 많은 정보를 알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신퓨처스 코인에서도 많은 정보를 가지고 왔고 분석을 했습니다. 그에 따라서 이번에 신퓨처스가 급상승 구간이 있다는 것을 포착을 한 건데요. 최근 차트를 보면 이 주요 고지선 근처에서 그래도 잘 버텨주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잘 잡으면 위로 한 번 더 쏠릴 수 있다는 거 차트 내에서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게 제가 받은 정보와 차트 분석을 토대로 보니까 무조건 100% 급상승 득타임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된 거죠. 그래서 진짜 이제부터 타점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은 대체 어디서 들어가고 어디서 빠지느냐에 따라서 수익률이 완전 달라지겠죠. 이 세력은 이미 목표가를 정해놓고 움직입니다. 그리고 우리 같은 개미들은 그 움직임 안에서 좋은 자리를 골라서 잘 타야 돼요. 많은 분들이 그냥 뉴스 보고 찌라시 보고 오를 것 같아서 많이들 사시는데, 근데 그러면 이미 세력이 던질 준비하는 고점에서 물리는 경우가 많아요. 특히나 여러분 주의해야 하는 게 저점이라고 무조건 들어가는 거 아닙니다. 이 저점 중에도 더 저점이 있고 타이밍이라는 게 무조건적으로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걸 맞춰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저희는 세력이 물량이 모을 때 같이 들어오면 정말 강한 수익이 나올 수 있는 그 자리를 노릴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매매 타점과 목표가 모두 다 알려드릴 거니까 신규 코인에서도 여러분 좋은 수익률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분석에 대해 설명하기 앞서서 여러분이 이 코인 수익을 잘 먹으려고 코인 시황을 확인하고 분석하려고 유튜브나 네이버, 구글 등 직접 뉴스 찾아보고 하실 텐데요. 근데 그러면 늦을 수밖에 없습니다. 기사들이나 영상은 보통 해외에서 기사 정보를 가져오는데 이 해외 정보들이 국내로 반영되려면은 번역이나 제작 소요를 하느라고 즉각적으로 정보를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보는 것 같이 이렇게 갑작스럽게 변동 내용들이 있던지 아니면 작전 세력에 대한 내역들, 세력의 계좌를 탐한다는 내용의 이런 세력들에 대해서 얘기가 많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나마 제가 정말 정보를 빨리 확인하고 알려드리고 싶은데 제가 매번 영상을 올려서 바로 뭐 땡땡땡 코인 몇 시에 몇 프로 상향합니다, 이렇게 뭐 알려드릴 수가 없습니다. 제가 정보를 최대한 빨리 전달하려고 영상을 촬영하고 편집하고 올리려고 하면은 이미 시간이 다 지나기도 하고, 더구나 타 유튜버가 제 영상을 그대로 가져가서 정보를 빼갈 수 있기 때문에 정보를 영상에 바로 다 올리기는 어렵습니다. 다른 유튜버들도 그렇고요. 그렇기에 제가 찾아낸 방법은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실시간으로 분석한 이 매일매일의 시황과 매매 타점을 이 텔레그램 방에서 알려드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이 걱정하는 게 뭐 이게 돈이 들까봐 걱정하실 텐데요. 유료 서비스처럼 돈 드는 그런 거 전혀 없이 그저 무료로 구독자님들을 위한 정보입니다. 금전적인 요구는 전혀 없습니다. 만약에 이 정보를 주는 대가로 금전적인 요구를 하는 곳은 다 사기입니다, 여러분. 혹여나 그런 곳이 있다면 바로 발을 빼세요. 정보도 미약하고 사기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제가 여러분한테 요구하는 게 있다면 저의 채널을 위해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입니다. 이 주변 분들에게도 많이 소개해줘서 대형 유튜버로 성장할 수 있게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텔레방 운영은 실시간 시황 전달 그리고 그에 맞는 타점 포착 시 바로 시간 및 목표가를 전달을 해드리는데, 이건 저희 구독자님의 실제 사례를 가지고 왔어요. 이 구독자님 같은 경우에는 계속 하락장을 보시다가 이제 겁에 질려서 매도를 자주 하다 보니까 마이너스가 된 상태였는데요. 근데 저희 텔레방에 들어오시면서 실시간으로 매매 타점만을 노렸더니 빨간불 이렇게 들어오시는 거 보이시죠? 이분 같은 경우도 동일하게 수익을 본 인증 내용이고요. 이제 저희가 우리 종목만 가지고 이만큼 큰 수익을 얻었다는 걸 다시 한번 보여드립니다. 근데 저희 텔레방이 사실은 인원 제한이 있다 보니까 매번 오픈하지는 않아요. 이렇게 기수를 나눠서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근데 저희가 이번에 드디어 기다리던 텔레방 인원 증원이 되었습니다. 이번 주부터 텔레그램 추가 인원을 증원할 예정으로 총 100분에게 오픈을 하려고 하고요. 인원 증원이 매번 있는 일은 아니다 보니까 이번 8기 멤버로 이번 기회에 참여해 보시길 바라고요. 참여 방법은 여기 보여지는 이 010-5532-4278 이거 제 번호인데 이 번호로 입장이라고 문자 발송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텔레그램 방에 선착순으로 초대를 해서 시황과 매매 타점 등의 정보들 모두 다 이 네 가지 다 모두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즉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바로 정보 확인할 수 있고 저한테 따로 뭐 물린 종목 말씀해 주시면 자세히 봐드릴 수도 있습니다. 사실 여러분이 정말 귀찮아질 정도로 매일매일 실시간 정보들이 올라옵니다. 이 뉴스들 보기 어려우셨을 텐데 그 또한 저희가 정리해서 알려드리고 뉴스나 찌라시들 구글링해도 영문기사가 제일 먼저 뜨니까 보기도 어렵고 늦는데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이 방에서 제일 빠르게 업로드가 돼요. 추가로 이 텔레그램 방에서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지금 진행 중인 이벤트는 25년 졸업반 이벤트로 이번 연도 목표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도록 개개인을 대상으로 저희가 수익값을 계산을 해주고 목표를 이룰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 이벤트는 매매 타점의 정보 외에도 상황에 맞는 이 트레이딩을 저희가 해드리는 거다 보니까 만약에 정보 받으면서 추가로 안정적 또는 큰 대승을 원하신다 하시면 이 이벤트도 참여해 주시면 됩니다. 관심 있는 종목에 맞춰서 진행을 해드리고 있어요. 이 구독자님이 이제 이벤트 참여하고 인증한 내용인데요. 구독자님도 이벤트 참여하시고 졸업하신 분입니다. 이 아크랑 골렘 각각 정보 받아서 수익률이 굉장히 대폭 올랐고 이번에 하락되신 분들은 너무 걱정을 계속 가지고만 있지 마시고 가볍게 무료로 정보 한번 확인해 보시고 좋은 결과 있을 수 있을 겁니다. 아무래도 인생은 타이밍과 같이 매매 타익률이 좋아야 이에 맞춰서 수익률이 따라올 수가 있어요. 저도 처음에는 저 혼자서 국내 주식부터 공부를 해보고 혼자 검색하고 영상 찾아보고 하면서 아무리 했지만 솔직히 봐도 모르고 모를 수밖에 없어요. 복잡하니까. 저는 솔직히 20대에는 운에 맡겼고 이 6천만 원 정도를 손해를 보니까 이제 시집은 못 가겠구나, 망했다 하고 이것저것 뒤지는데 다들 정보방에서 내용을 받고 있더라고요. 영화나 어디 불법같이 돈 내는 사기 같아서 저는 처음에도 알아도 모른 척 안 보는 했는데 6천만 원 정도 손해 봤는데 이제 더 무서울 것도 없고 진짜 마지막으로 소액으로 생활비만 벌어보자 하고 입장을 했더니 정말 정보력이 달렸습니다. 6천만 원 손해본 거 거짓말 아니고 딱 4달 만에 다 복구를 했고요. 거짓말 같지만 진짜고 제가 그쪽에서 얻은 정보 내용이랑 제가 직접적으로 공부하면서 넓어진 이 인맥으로 정보를 많이 받기 시작하고 전문가로서 성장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무료로 이 정보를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텔레그램 방에서 제가 실시간으로 정보를 알려주다 보니까 알림 켜두셔서 놓치지 마시고 실시간으로 정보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제 상승하는 기세에 맞춰서 여러분 대응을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저한테 문자로 입장이라고 발송하셔서 여러분도 지금부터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여러분의 상승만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